갈게요. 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 제시카예요. 여러분, 제가 오늘 뭔가 들떠 보이지 않나요? 요새 날씨도 엄청 화창하고 맑아서 기분이 들뜨기도 하고, 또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제품이 그냥 딱 보기만 해도 너무너무 기분이가 좋아지는 제품이에요. 바로바로 캐논의 미러리스 카메라 EOS M100 핑크 에디션과 20, 30대 여성 가방 브랜드인 콰니가 콜라보한 한정판 패키지입니다. 와! 보시면 이 박스부터가 포장지에 예쁘게 감싸져 있는 느낌이에요. 그쵸? 옆에는 봄 하면 딱 떠오르는 화사한 핑크 컬러가 곳곳에 이렇게 포인트로 들어가 있어요. 자, special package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열어보도록 할게요. 너무 예뻐요. 그럼 제가 하나씩 꺼내서 보여드릴게요. 먼저 짠! EOS M100 핑크 에디션 그 바디예요. 보시면 이 색상이 너무 과한 핑크가 아니고 딱 딸기우유색의 인디 핑크색이라서 실물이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. 보시면 이 카메라 겉 표면의 이 부분이랑 뒤에 이렇게 엄지손가락이 닿는 이 부분이 이렇게 핑크로 처리가 되어 있어요. 뭔가 딱딱한 엠보싱 같은 느낌이에요. 기존에 있는 화이트 컬러랑 블랙 컬러도 되게 심플하고 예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핑크 컬러는 확실히 좀 더 여리여리하고 사랑스러운 느낌이에요. 이제는 IT 가젯이 무조건 블랙이나 실버여야 된다라는 편견이 다 깨지고 있는 것 같죠. 보시면 이렇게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컴팩트한 사이즈예요. 그리고 무게도 266g으로 굉장히 가벼워서 휴대성이 엄청 높아요. 자, 뚜껑을 열면 미러리스 crop body인데요. 2420만 화소의 APS-C 타입 센서를 탑재를 했습니다. 그리고 후면에는요, 이렇게 상하 180도로 움직이는 셀피에 최적화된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됐어요. 그래서 이렇게 셀프 인물 모드도 가능하고 또 피부를 예쁘게 만들어주는 그런 피부 보정 효과도 있어서 여러모로 여심을 자극하는 제품인 것 같아요.
버튼도 이렇게 간소화돼 있어서 초보 카메라 유저들도 사용하기 굉장히 편하실 것 같아요. 1545 렌즈예요. 캐논의 미러리스 전용 표준 줌 렌즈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. 130g으로 야구공보다도 가벼워요. 굉장히 컴팩트하죠. 그래서 이 렌즈는 음식 사진부터 풍경 사진, 인물 사진까지 그런 다양한 일상생활을 다양한 각도에서 찍을 수 있는 줌 렌즈예요. 그래서 여기 이렇게 끼시면 하얀색 맞춰서 딱 끼시면 초보자들도 쉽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표준 렌즈입니다. 22mm 렌즈예요. 이 렌즈는 스냅샷을 간편하게 찍을 수 있는 22mm 단렌즈인데요. 이 렌즈는 이 콰니 기본 구성품에 포함되어 있지는 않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따로 제공을 받았어요. 105g으로 이 1545 렌즈보다도 더 가볍고 더 컴팩트해요. 끼우면 사진에 더 관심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단렌즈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따로 이 제품을 별도로 구매를 하셔서 끼우고 사용을 하셔도 재밌는 사진을 찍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짠! 콰니 스터드 파우치예요. 오, 이거구나. 콰니는 20, 30대 여성들에게 굉장히 인기가 많은 실용적이고 또 시크한 느낌의 그런 가방 브랜드인데요. 이 밑에 이 스터드 디자인이 콰니의 대표적인 시그니처 디자인이에요. 그래서 이 파우치도 보시면 블랙으로 시크하게 처리가 돼 있고 밑에는 포인트로 스터드 디자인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 뒤에는 콰니 EOS M100이라고 마크가 돼 있네요. 카메라와 가방 겸용의 이 에스닉 패턴의 스트랩이에요. 와, 이 스트랩이 바로 이 박스에서도 있었던 이 무늬, 이 같은 무늬인데요. 이 한정판 스트랩 때문에 이 제품을 구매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. 보시면 이게 핑크와 블랙이 같이 만나서 발랄한 느낌을 주면서도 또 이 패턴이 과하지가 않아서 뭔가 세련된 느낌으로 아무 옷에나 매치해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안에는 이렇게 가죽으로 되어 있고 겉에는 에스닉 패턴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 충전 케이블이 들어있네요. 충전 케이블이고요. 배터리는 875mAh로 용량이 그렇게 큰 편은 아니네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충전기가 들어있습니다.
그럼 저도 이제 이 카메라를 들고 같이 봄 소풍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